안녕하세요. 평택 위클리뉴스 이하경입니다. 펄펄 끓는 폭염이 전국을 뒤덮고 있는데요. 폭염 피할 수 없다면 예방이 우선이겠죠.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한 폭염 대비 건강수칙 세 가지. 하나, 물 자주 마시기. 둘, 외출 시 햇볕을 차단하는 모자나 양산 쓰기. 셋, 햇볕이 강한 오후 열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야외 활동 자제하기. 꼭 기억하세요. 이십사 년 만에 찾아왔다는 기록적인 더위에도 물러서지 않고 오늘의 위클리뉴스 힘차게 시작합니다. 지난 십구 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이른 아침부터 평택시와 지역 국회의원이 시청에 모인 이유는 지역 현안을 논의하는 정책 간담회가 열렸기 때문인데요. 이날 평택시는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, 이공삼오 평택 도시기본계획 수립 등 주요 현안 사항을 열한 건 논의, 더불어 내년도 지역 현안 사업에 대한 국비 확보 협조를 요청했습니다. 시민 중심 새로운 평택을 실현하기 위한 노력은 앞으로도 쭉 계속될 예정이라고 하네요. 평택시는 지난 이십 일 제이십이 대 평택시 부시장으로 임명된 이종호 부시장에게 임용장을 전달했습니다. 아... 이종호 부시장은 천구백팔십일 년 공직에 입문, 복지, 철도, 지티엑스 기획 담당 등 도내 주요 현안 사업 부서를 거쳐 경기도 공유시장 경제국장 등을 역임하는 등 풍부한 행정 경험을 지녔는데요. 이날 임용장을 교부받은 이종호 부시장은 시청 종합상황실에서 평택시장 및 간부 공무원과 만나 더욱 발전하는 평택시 건립을 다짐했습니다. 수도권 남부 최대 규모의 문화예술공간으로 탄생할 평화예술의 전당. 지난 이십 일 건립 기본계획 수립용역 최종 보고회를 열었는데요. 평화예술의 전당은 평택시민의 문화욕구를 충족하고 주한미군과의 문화예술 교류 인프라를 확충하기 위해 건립 계획, 오페라, 뮤지컬 등 다양한 장르의 문화 향기를 가득 뿜어낼 평화예술의 전당. 향후 설계 공모를 진행할 예정이기에 기대감이 한층 더 높아지는데요. 어디선가 누군가의 평택시의 다양한 소식을 발빠르게 전달하는 블로그 시민기자단 사 기가 지난 이십일 일 위촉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. 이날 위촉식엔 지난 이 년간의 활동을 마친 삼 기 우수 시민기자단에 대한 표창이 수여됐는데요. 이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주부, 학생 등 다양한 계층으로 구성된 사 기 시민기자단이 전해주는 평택시의 숨겨진 소식이 궁금하다면 평택시 공식 블로그 희망평택으로 놀러오세요.
내가 뽑은 이름이 평택시정신문의 새 이름이 된다면? 한 달에 한 번 시민과 소통하는 소식지 평택시정신문의 새 이름을 찾습니다. 평택시 페이스북을 통해 팔월 일일까지 시민 누구나 댓글로 참여 가능. 시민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며 소통하는 새로운 소식지로 거듭날 평택시정신문의 새 이름 짓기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이상 칠월 마지막 주 평택 위클리 뉴스였습니다. 안녕!